남구 신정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산 위브더제니스 55평형 경매 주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드뷰부터 살펴보시면은요, 본건 두산 위브더제니스 아파트 101동, 102동, 102동 중에서 해당 라인은 여기 측면과 태화강 쪽을 바라보는, 내려다보는 전면, 태화강 쪽 전면과 도시뷰, 도시 쪽으로 내려다보는 측면 48층 중에 40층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태화교가 되겠는데요. 조망권을 대략 유추를 해보면은요, 여기 전면하고 옆에 측면, 측면은 도시뷰, 그리고 전면은 여기 태화강을 내려다보고 있는 48층 중에 40층 세대가 되겠습니다. 두산 위브더제니스 아파트와 거의 연접하다시피 한 사이트에 이렇게 지금 그 골프장으로 활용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아파트 주출입문 살펴보시면은 102동으로 들어가는 주출입문 살펴보시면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살짝 측면으로 돌아가 보면은요, 해당 세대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세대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대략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태화강 쪽으로 내려다보는, 여기 태화강 쪽으로 내려다보는 곳이 되겠습니다. 로드뷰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 102동 중에 여기 두 번째 라인이 되겠습니다. 태화강 시가지뷰, 태화강뷰, 시가지뷰 이렇게 되는데요. 보시면은 여기가 북동쪽으로 태화강, 남동쪽으로 시가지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48층 중에 40층, 경매 내역 2024 타경 106169, 남구 신정동 1877번지 두산 위브더제니스 102동 40층 세대인데 55평형으로서 전용면적은 43.7평, 일반 산업지역 4.3평을 대지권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3월 20일에 감정가 5억 4천의 70%, 3억 7,800만원 이상의 입찰하는 경매 절차가 되겠고요. 48층 중에 40층 세대로서 2010년도에 사용 승인된 278세대 두개동 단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세대에 있는 소유자 및 그 가족분들이 전입되어 있으시고 임차보증금 인수 여지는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말씀드렸고요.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본건은 184제곱미터 55평형, 184제곱미터 55평형인데요. 같은 55평형 단지 내 매물은 4억 9천부터 6억 5천까지 나와 있고 시세는 대략 5억에서 5억 6천 사이가 시세의 중간 가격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작년 4월, 5월, 10월, 11월에 매달 한 건씩 거래가 되었는데요. 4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1층 5억 2천, 12층 5억 1,500, 27층 4억 9천, 작년 11월에 44층이 5억 2,500에 매매된 바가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한 전세가율은 74 내지 75% 정도 되겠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본건 취득으로 2주택 이하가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1.3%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겠습니다. 6억 이하에 낙찰받았을 경우에 그렇게 적용이 되겠습니다. 3주택이 되시면은 9%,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3.4%로 중과가 되시고요. 조건이 충족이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면은 본건은 태화로타리 동측 인근에 있습니다. 울산시민공원을 북측으로 연접하고 거의 연접하다시피 하고 있고요. 태화강 국가정원도 본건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이렇게 건널목 건너면은 여기 이쪽으로 연결되는 그 지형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남산, 이게 어느봉이 있는데요. 남산도 산책하기에, 운동하기에 아주 적합한 코스가 되겠습니다. 본건 남동쪽으로는 울산문화예술회관이 있는데요. 본건에서 대략 이렇게 시청 지나서 번영사거리 지나서 삼산 중심가 전철 태화강역까지도 자동차로 12분 정도면은 도착하실 수가 있겠고요. 본건에서 옥동법원 또 한 10분대 초반, 그리고 부산 노포동 지하철역까지도 본건 출발해서 40분대 초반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가 완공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되었습니다. 여기 바로 위에 태화교가 있어서 중구 방면 혁신도시도 있고요. 북구 진장유통단지 쪽으로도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